월드비전 감사챌린지 감사한 달 오늘의 감사 묵상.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피아워십 이동선 전도사. 저는 피아워십과 분당 우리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동선 전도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역사하신 모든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2021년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제게 주신 감사한 은혜의 순간들을 나눠보려 합니다. 2021년을 시작하며 개척 때부터 10년을 함께했던 교회를 사임하고 피아워십의 전임 사역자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 시작의 시간은 마치 광야와 같이 느껴졌습니다. 피아워십의 전임 사역자로서 사역을 위해 아내와 아들 셋을 데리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해야 했고 온 가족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알지 못했지만 오직 믿음 하나만 가지고 시작한 걸음이었습니다. 코로나19가 심했던 시기인 만큼 목요 예배 사역을 현장에서 진행하는 것이 불가능했기에 온라인으로라도 매주 예배를 올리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길 원했습니다. 매주 예배를 준비하는 것이 여러 가지로 쉽지 않았지만 한 주 한 주 지날수록 커져가는 예배의 은혜로 목요 예배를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월드비전의 2021년 감사 챌린지에 찬양과 인터뷰로 함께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월드비전 2021 감사 챌린지의 주제곡을 송경민 목사님께 부탁드려 범사에 감사를 주심 믿네 라는 곡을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이 곡의 가사는 이찬수 목사님의 감사라는 책을 통해 작사했습니다. 기도로 이러한 과정을 지켜보는 가운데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에 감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감사 챌린지 주제곡을 녹음하고 촬영하며 누구보다 제 안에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길 소원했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더 깊은 감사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 제 안에 감사의 마음이 없으면 단 하루도 버티기 힘들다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사 챌린지에 동참할 수 있게 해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마음을 받았습니다. 2021년을 광야에서 혼자 시작한다고 생각했던 저에게 감사가 넘치길 원하신 하나님께서 이런 귀한 자리를 계획하고 세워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광야라고 생각하고 달려왔던 2021년도 상반기가 마무리되고 어느덧 하반기에 접어들 때부터 제가 걷고 있는 길은 광야가 아닌 축복의 길이라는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보잘것없는 저를 말도 안 되는 귀한 자리에 세워주시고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날마다 감격이 차올랐습니다. 그러기에 나의 육신이 아무리 지쳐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모든 과정 가운데에 걸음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 2021년을 마무리하며 한 해를 시작하던 순간을 떠올려 봤을 때 하나님은 지혜 없는 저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저를 위해 축복의 길을 준비해 놓으셨지만 지혜 없는 저는 그 길을 광야라고 단정지었던 시간들. 하지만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일하심에는 후회함이 없으며 가장 좋은 길과 완전한 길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알게 하셔서 큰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2년이 지난 지금 이 순간에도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기에 부족한 저는 제가 아닌 하나님만 기대하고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제 삶을 돌아보면 감사라는 키워드를 제외하고는 설명할 수 없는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마도 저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모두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그저 감사함으로 끝까지 감사하는 마음으로 버틴다면 훗날 돌아봤을 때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감사를 생각하면서 주님 안에 평안한 하루 되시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